자, 지난 시간에 우리 마지막에 했던 게 뭐였니? 내분점, 외분점의 위치를 찾는 거를 했었죠. 그래서 이제 전부 다 위치가 어디니는 이제 찾아줄 수 있을 겁니다. 걔를 갖다가 뭐를 할 거야? 계산을 통해서 정확한 위치를 찾는 거, 수식을 통해서 찾아줄 겁니다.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또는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 그래서 그놈을 볼 텐데요. 일단은 증명? 뭐 이렇게 식을 유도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 외우는 방법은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하시면 돼요. 여기에 A라는 점이 있고요. 여기에 B라는 점이 있는데 A라는 점은 A고요. B라는 점은 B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어디 C라는 점이 있는데 이 C라는 점을 X라고 할게요. 그래서 요 C라는 점은요, A, B를 어떻게 하는 점이냐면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입니다. 여기서 제가 여기 A, C, X, B, B 이렇게 쓴 거랑 A에 뭐 예를 들어서 A, B, B는 뭐 X, Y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때도 있잖아. 이거는 X좌표, Y좌표, X좌표, Y좌표를 얘기하는 거고, 그러니까 좌표 평면 위에 점을 표현할 때는 당연히 X좌표 하나랑 Y좌표 하나를 써야지만 좌표 하나를 찍을 수가 있잖아요. 평면이니까. 근데 얘는 그냥 수직선이야. only 여기밖에는 없으니까 이거는 그냥 하나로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이게 조금 더 나아가서 전에 잠깐 얘기했는데 너네 기하 파트로 들어가면 X좌표, Y좌표, Z좌표 이게 평면에서 이게 앞뒤가 생기는 거야. 이 평면으로 하면 위아래가 생기는 거지. 이게 3차원이잖아. 그러면 요놈 같은 경우에는요, A, B, C 요렇게 X좌표, Y좌표, Z좌표 하나가 추가되는 거라고. 차원이 한 차원씩 늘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쓴 건 뭐고 이렇게 쓴 건 뭐요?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가끔 있더라고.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얘는 수직선 위에 점이니까 그냥 좌표 하나만 찍어준 거야. 보자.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M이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N이야. 즉 M 대 N이어야 되는 나는 X를 구하는 겁니다. C점의 좌표를. 그럼 봐봐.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몇이니? 거리가 오른쪽에서 왼쪽을 빼면 되죠. 그래서 X-A입니다. 그 다음에 요 C부터 B까지 거리는 오른쪽에서 왼쪽을 빼니까 B-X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것 대 이거가 몇 대 몇이니? M 대 N이야. 그지? 나는 뭐를 구하는 거죠 지금? X좌표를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라는 초딩 때 배웠던 식을 활용하면 mb-mx nx 마이너스 na 이렇게 돼요. 전개까지 한 거야. 근데 x를 구하는 거니까 x를 모아줘야 되는데 이걸 이쪽으로 넘길게. 그러면 m 플러스 n의 x가 되고 얘를 이쪽으로 넘기면 mb 플러스 na 이렇게 되죠. 따라서 x는 뭐가 되는 거냐면 m 플러스 n분의 mb 플러스 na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x좌표를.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아, 내분점은 m 플러스 n분의 mb 플러스 na, 아, 내분점은 m 플러스 n분의 mb 플러스, 이렇게 외우지 말고 이따 알려줄게요. 이따. 그러면 얘가 무슨 점이라 그랬어? 내분점이라고 했죠. 내분점. 그러면 이번에는 외분점을 볼게요. 외분점. 외분점을 볼 건데요. 외분점은 여기에 A가 있고 여기에 B가 있으면 요렇게 M 대 요렇게 N으로 내분하는 점 C가 있고 그 X를 구할 거야. 역시 M 대 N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요. AC의 길이는 X 마이너스 여기가 A고 여기가 B입니다. 그래서 여기 M에 해당하는 길이가 X에서 A를 뺀 거야. X 마이너스 A야. 이거 대 요 길이는 몇이니? X 마이너스 B가 되죠. 아, 얘가 몇 대 몇이야? M 대 N이야. 맞죠? 마찬가지 똑같이 풀 겁니다. 내항의 곱은 mx 마이너스 mb, mb는 nx 마이너스 na 이렇게 되겠죠? 지금 뭐 구하고 있어? X 구하고 있습니다. 왜 선생님이 이걸 물어보냐면 너희들이 맨날 이렇게 식을 쓰다가 이렇게 딱 써놓고요. 헤매기 시작해. M도 있고 X도 있고 A도 있고 B도 있고 나 뭐 구하고 있었지? 이렇게 된다고. 분명히 목적지를 좀 생각하고 가셔요. 나는 지금 요 C점의 좌표 X를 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X를 모아주면요. M-n에다가 X가 되고 아, MB-NA 이렇게 될 거야. 끝났네. 그래서 X는 뭐가 되니? 봤더니 M-M-N분의 MB-NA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쵸? 그래서 요 새끼가 내분점이고 요 새끼가 외분점이야. 그럼 이제 너희들이 요 구하는 과정은 제가 보여드렸고 일단 이거를 매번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을 해가지고 찾아준다라는 거는 시간도 안 되고 이걸 좀 빠르게 가야 될 거 아니니? 그럼 여기서 이제 너희들이 뭐가 헷갈리고 뭐를 기억해야 되느냐 이것만 보시면 자, 일단 내분점은요, 여기가 플러스야. 외분점은요, 이게 마이너스야. 그치? 아, 내분점은 플러스고요. 외분점은 여기 가운데가 마이너스구나. 이거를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헷갈리는 게 뭐냐면요. 이거는 상관없어. MB 플러스 NA는 상관없어. M 플러스 N도 상관이 없고요. 근데 여기를 딱 봤더니 아, 그러면 이거를 MB 마이너스 NA로 할지 NA 마이너스 MB로 할지 MA 마이너스 뭐 이게 조금 헷갈릴 수 있을 거야. 그 부분은 제가 명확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그 부분 잡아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 지금 공부하는 단원이 평면좌표야. 그러면 이게 지금 수직선 위에서 나올 때 이렇게 구하는데 좌표 평면 위에 나오면 어떻게 구하느냐? 요걸 또한 해결을 해야겠죠? 근데 그거는 어렵지 않아. 봐봐. 좌표 평면 위에요. 요렇게 돼가지고 여기에 A라는 점이 있고 여기에 B라는 점이 있어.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요. 요 친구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요 새끼를 잡아내고 싶은 거야. 요 새끼를. 그러면 얘를 갖다가 요렇게 샥, 샥 수선을 쭉쭉 X좌표 쪽으로 내려보고요. 여기다가도 이렇게 한번 길게 놔볼게요. 그럼 요 점을 갖다가 이렇게 쭉 내려봐. 그러면 요게 M 대 N이면 요게 뭐니? M 대 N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X좌표를 A라고 하고 여기에 A1이라고 할게. 여기에 X좌표를 B1이라고 하자. 즉 A좌표가 A1, B1이고 B좌표가 B1, B2야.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나오는 요 C점의 X1, Y1의 좌표는 요 A1하고 B1하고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이 되는 거죠. 요 C의 X좌표인 여기 X1의 좌표가. 그러면 얘는 좀 전에 얘기했던 저기에 있는 수직선 위에 따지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 다음에 Y좌표도 보면은요. 여기가 B1이고 여기가 B2야. 요렇게. 그리고 여기가 Y1인데 봐봐라. 여기가 M 대 N이면 여기도 M 대 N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도 M 대 N이니까 Y1은 여거하고 여거를 M 대 N으로, 즉 얘를 갖다 이렇게 툭 눕히면은 얘랑 저기 있는 내분점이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수직선 위에 있는 내분점과 외분점을 구하는 것을 알잖아요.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이게 좌표가 두 개로 나와도 X좌표끼리 해서 X좌표를 구하고 Y좌표끼리 해서 Y좌표를 구하면 바로 그것이 좌표 평면 위에서의 내분점의 좌표가 된다고. 마찬가지로 외분점도 마찬가지야. 즉 A1, B1이 있고 A2, B2가 있는데 이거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도요. 요 새끼 X좌표끼리 해가지고 외분하는 점 찾고 Y좌표끼리 해서 외분하는 점 찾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딱 써버리면 그것이 바로 이 점과 이 점을 외분하는 점이 나오는 거야. 아, 수직선 위에 있는 요것만 확실히 된다면 좌표 평면으로 확장을 하더라도 X좌표끼리 그냥 수직선을 하듯이 Y좌표끼리 수직선 하듯이 하면 되는 거야. 물론 Z좌표가 추가가 돼도 똑같습니다. 똑같아. Z좌표만 추가해서 하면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좌표 평면으로 확장을 하더라도 계산을 똑같이 하면 되는구나 라고 알았고, 그럼 이제 이 부분만 해결하면 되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해결하냐면은요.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거를 외우는 데 있어서 m 플러스 n분의 왜 웃어?
아니, 밖에서 누가
자, m 플러스 n분의 mb 플러스 ma m 플러스 이렇게 외우지 말고요. 나중에 혹시 다 까먹었더라도요. 나는 까먹었는데 내 손이 막 따라가. 그런 순간이 있을 겁니다. 그 정도까지 연습만 되시면 돼요. 나는 까먹었어도 나도 모르는 너희도 자전거 탈 줄 아시는 분 언제 배웠어요?
7살.
7살 때 배웠어요. 그리고 자전거 언제 탔어요? 너희가 만약에 이제 성인이 돼서 7살 때 배웠던 자전거를 성인이 돼서 탄다? 7살 때 배웠으니까 너무 오래됐으니까 까먹어? 아니요. 탈 수 있을 겁니다. 왜? 몸이 기억하는 거예요. 몸이. 무슨 말인지 알죠? 얘도요. 내 손이 기억하게끔. 내 손이 기억하게끔 연습이 되셔야 된다고. 자, 그러면은 요 놈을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요 놈을. 요 놈은 여기에서 구하라는 거는 뭐냐면 A, B를 M 대 N으로, 아, 이거 이제 좀 지우고 할까요? 결론만 딱 냅두고 할게. 결론만 냅두고 나오는 방법을 한번 얘기를 해볼게. 자, 문제 자체가 A, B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을 구하시오 그랬어. 그러면은 누구를이라고 했니? A, B를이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다가 A를 쓰고 오른쪽에다가 B를 쓰는 거야. 만약에 BA를 하면은 바뀌는 거 어제 보여줬죠? 지난 시간에. 그러니까 BA를 하면 여기다 B를 쓰고 여기다 A를 써야 되는 거야. 아, A, B를 M 대 N으로, 그럼 여기 A하고 B 여기 위에 대가리에다가 M 대 N을 딱 쓰세요. 대가리에다가 A, B를 그럼 A, B 쓰고 M 대 N이다 그러면 대가리에다가 M 대 N 이렇게 씁니다. 그 내분하는 점 X좌표는, 자, 너희들이 기억해야 될 거는요. 내분점은 플러스, 외분점은 마이너스. 이거는 좀 기억해 두셔요. 그리고 좌표를 찾을 때는 크로스를 합니다. 크로스. 뭔 소리냐면 내분점이니까 더하기야 빼기야?
빼기.
플러스 더하기야 빼기야 했는데 갑자기. 자, 내분점이니까 더하기입니다. 플러스야. 그러니까 여기다가는 m 플러스 n을 쓰고 그 다음에 크로스란 표현 썼었죠? 크로스 얘랑 얘랑 곱하는 거야. 그래서 mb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곱합니다. 플러스 na 이렇게 쓰면은 내분점이 나오는 거야. 그 다음에 외분점을 구할게요. m 대 n으로. 아, A하고 B를 몇 대 몇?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을 구할 거야. 그럼 대가리에다가 M 대 N을 쓰시고요. 그리고 요 외분하는 점이니까 외분하는 점 X는 쫙 긋고 외분점은 빼기야 마이너스야? 빼기도 되고 마이너스도 돼요. 그쵸? M-n으로 딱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한 거 MB에다가 이렇게 곱한 거 마이너스 NA 이렇게 빼주시면 되는 거야. 그럼 내분점하고 외분점이 이제 자동으로 착착 튀어나온다고. 오케이? 그러면 이번에는요. 좌표 평면 위로 만약에 확장이 됐다라고 칠게. 그래서 A, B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을 P. 아, 내분 먼저 하자. 내분하는 점을 P. 그 다음에 외분하는 점을 Q. 이렇게 얘네들을 한번 구해볼게요. 그래서 A점을요 A1, A2라고 놓고 B점을요 B1, B2 이렇게 놨어. 좌표 평면 위로 확장을 한 겁니다. 이제. 그럼 똑같아. 위에 거랑 똑같이 A, B를 그랬으니까 어떻게 해요? A를 왼쪽에 쓰시고 B를 오른쪽에 쓰십니다. B1, B2 이렇게. 그 다음에 몇 대 몇이야? 대가리에다가 M 대 N이라고 쓰셔요. 그 다음에 내분점은 더하기야 빼기야?
더하기.
더하기입니다. 그래서 내분점을 구하는데 이게 좌표 평면 위의 점이니까 아, X좌표와 Y좌표가 따로따로 나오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 X좌표는 X좌표끼리 하고 Y좌표는 Y좌표끼리 할 거야. 여기서 눈이 막 흔들리면서 헷가닥하면서 요것만 주의하면 돼요. 내가 뭐 하고 있었는지 정확히 파악해. 나 지금 얘부터 구할 거야. 누구죠? X좌표죠. 그럼 필요한 거는 뭐냐면 얘하고 얘만 필요한 거야. X좌표만. 그러니까 뭐 분의? 내분점이니까 뭐 분의? M 플러스 N분의. 그죠? 그 다음에 크로스니까 이렇게 이렇게 곱해. B1 플러스 요렇게 곱해. N. 아유씨, 뭐야 이게. 자, 요렇게 곱하면 뭐죠? M. 아이씨. 아, 우리 할머니한테 계속 전화 와가지고 지금. <laughs> 다시.
더 받으세요.
알았어, 알았어. 금방 요것만 설명하고 받을게요.
MB1에다가 플러스 얘랑 얘랑 곱하니까 NA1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Y좌표는 따로 할 거야. Y좌표를 따로 또 이게 두 번 해야 되는 거죠. 당연히. 두 번 할 때는 이번에는 얘하고 얘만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내분점이니까 M 플러스 N분의 M 이렇게 곱해야 돼. MB2에다가 플러스 NA2 이렇게 하면은 내분점의 좌표가 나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연습할게요. 외분점은 X좌표 나오고 Y좌표 나와야 돼. 마찬가지로 필요한 건 얘인데 X좌표만 보니까 지금은 요 새끼랑 요 새끼만 봐야 돼. 아, 외분점은 뭐라고요? M-n분의 크로스. 얘 먼저 해. 얘 먼저 하면 안 되고, 그 빼기는 달라져요. 2 빼기 5랑 5 빼기 2는 달라지니까 여기서 여기, 그래서 MB1에 마이너스 NA1이고 M-n분의 그 다음에는 MB2 마이너스 NA2 이렇게 된다고. 자, 빼기는 5-2랑 2-5가 다르잖아. 그래가지고 요런 식으로 항상 이 포지션 요 박스 안에 요 툴을 만들어 놓으셔야지만 얘가 자리가 바뀌어버리면은 이게 아니라 이걸 먼저 하고 막 이래야 되는 일이 벌어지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에 요 세팅이 중요한 거야. 요렇게 반드시 세팅을 해 놓으시고 이거 빼기 이거 분의 아 X좌표 X좌표, 그 다음에 이거 빼기 이거 분의 아 Y좌표 Y좌표 해가지고 외분점을 뜨킁 하고 찾아내시면 되는 거라고. 오케이? 할 수 있겠어? 몇 개 연습 한번 더 해볼게. A점의 좌표가 5,7이고요. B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3이야. 뭐 굳이 그림으로 한번 본다면 여기 어딘가에 5,7이 있을 거고 마이너스 2,3이 이렇게 있을 거고, 그래서 여기가 A고 여기가 B니까 A, B를 예를 들어서 뭐 3대 2라고 할게. 3대 2로 아, 요 점의 좌표 내분점을 구하라 이런 얘기야. 그럼 문제 자체가 A, B를 3대 2로 내분하는 점의 좌표를 구하여라. 여기가 B가 있고 여기가 A 있으니까 여기 B, A를 써버리면 2대 3을 써야 된다고 대가리에다. 근데 문제 자체가 A, B를 3대 2로 아 그러면 A 쓰고 B 썼으니까 여기 대가리에다가 3대 2 이렇게 쓰시라고요. 그리고 내분점을 구합니다. 내분점. 내분점은 두 번 하라고 두 번. 내분점은 더하기니까 3 더하기 2분의 그리고 요거 곱하니까 마이너스 6이고 요거 2, 5, 10이야 플러스 10 이렇게 X좌표만 X좌표. 그 다음은 Y좌표만 아 3 더하기 2분의 3은 9에다가 플러스 14 이렇게 해서 계산은 셀프로 해주시고, 그리고 외분점은 뭐가 되니? 빼기가 되죠. 그래서 3 마이너스 2분의 여거랑 여거 곱하니까 마이너스 6이고 이렇게 곱하니까 10인데 마이너스 10.
그 다음에 3-2분의 이번에는 얘랑 얘랑 아니요. y좌표. 얘랑 얘랑 하니까 9-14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요. A가 뭐 1,3이 있고요. B가 뭐 5,7 이렇게 있습니다. AB의 중점을 구해볼게요. AB의 중점, 딱 가운데 점. 딱 가운데 점은 여기에 A가 있고 여기에 B가 있으면 딱 가운데 점이니까 요 점 M을 구해볼게. 가운데 점은 어떻게 되는 거죠? 1대1로 내분하는 점이잖아. 그래서 요 대가리에다 뭐를 써? 1대1이라고 쓰자. 그 다음에 이 중점은요, 1대1로 내분하는 점이기 때문에 뭐 분의? 1 더하기 1분의 2분의 5 더하기 1이고 컴마 2분의 7 더하기 3 이렇게 되지. 그치? 아, 이거보다 이렇게 놓자. 이거보다 A를요, A, B라고 놓고 B를 C, D라고 놓게. 얘가 좀 더 보기가 더 좋을 거야. 1대1로 내분하는 점, 즉 중점의 좌표를 구해보자. 중점의 좌표는 내분하는 점인데 1 더하기 1이니까 2분의 띵띵 하면 C야 플러스 내분점이니까 플러스가 되는 거고, 1 더하기 1이니까 2분의 띵띵 하면 D야 플러스 띵띵 하니까 B야 요렇게 되겠죠. 중점을 봤더니 그럼 뭐가 되니? 이거랑 이거 더해서 나누기 2, B랑 D랑 더해서 나누기 2 요렇게 된 모양이죠. 그래서 예전에 왜 성우가 한번 그런 얘기 한 적 있었던 것 같아. 봐봐, 요렇게 있고 여기에 마이너스 1이 있고 여기에 7이 있어. 여기에 있는 딱 가운데에 있는 점을 구하고 싶어. 중점. 그러면 여기는 7이고 여기는 1이니까 여기 거리가 몇이니? 8이야. 8이니까 여기서 4, 여기서 4니까 마이너스 1에서 4만큼 가니까 중점은 3이야. 그치? 근데 이제는 그렇게 구하지 말고 얘하고 얘를 더하면 몇이니? 6이야. 나누기 2 하니까 3이야. 이렇게 찾아내면 된다고. 가운데 점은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 아까 잠깐 얘기했는데 무게중심은 3개 더해서 나누기 3을 하면 돼. 그거는 조금 이따 증명해 드릴게요.